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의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덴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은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의 색점이 부스럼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어, 레위기 십삼 장은 신체 증상에 따른 나병의 진단 규례와 나병으로 확진된 경우 격리해야 되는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전염이 가능한 질병으로 판정되는 경우에 공동체에서 떨어져 격리해야 되는 일은 인류가 살아오고 있는 모든 시대마다 행해지고 있었던 일입니다. 십삼 장에서 다루는 질병은 히브리어로 차라트입니다. 전통적으로는 문둥병, 나병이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염성 피부병, 해를 끼치는 곰팡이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병인 한센병은 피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뼈까지 변형하며 신체의 감각을 마비시켜서 결국에는 비참한 죽음을 맞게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나병의 증상은 피부 표면의 색이 변하거나 사람 또는 물체의 형상을 변형하거나 표면보다 깊이 내려가 반응 속도가 빠르게 확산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 즉 원형에서 형체가 변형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온전성이 파괴되었음을 의미하기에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어, 피부병에 대해 설명하는 십삼 장은 반복되는 설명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증세가 소개되고 제사장이 그것을 진찰한 후 구체적인 증상이 밝혀지면 마지막으로 제사장의 진단과 조치가 소개됩니다. 어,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은 피부에 난 종기로 인한 나병 진단의 규례입니다. 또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은 화상으로 인한 나병 진단 내용입니다. 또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은 모발이나 수염 부분에 발생한 나병 진단 규례입니다. 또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은 나병과 혼돈해서는 안 되는 어우러기 진단 규례입니다. 피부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것은 어우러기입니다. 어우러기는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병과 혼돈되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했습니다. 어우러기는 무해한 피부 발진으로 표준 새번역 성경은 어우러기를 발진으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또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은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생긴 나병 진단 규례입니다. 남자이든 여자이든 누구나 피부와 모발, 수염이나 머리, 이마에 전염성 질병이 발생하면 즉시 제사장의 진찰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사장이 초기에 정확히 질병을 진단하지 못할 경우에 피부병으로 의심되는 환자는 일주일 동안 격리되었다가 일주일 후에 다시 진찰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일단 부정하다라고 선언하면 그 환자는 제사장의 처방대로 따라야만 했습니다. 제사장은 환자의 피부를 살펴보고 정함과 부정함을 판정하고 선포한 일에 조금의 지체나 착오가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어, 제사장으로부터 심각한 전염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진단을 받은 사람은 스스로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라고 큰 소리로 외쳐야 했습니다. 나는 부정하니 내게 가까이 오지 마세요라고 소-, 스스로 외쳐야만 했습니다. 부지 중에 타인이 자신과 접촉하여 전염병이 옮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구약시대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와 고립되어 진 밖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불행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 밖은 진영에서 추방된 죄인과 부정한 자들이 거주하거나 율법을 어긴 자들이 처형되는 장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 밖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언약의 은총에서 끊어졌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백성에서 단절된 그런 삶으로 살아야 했으니 죽은 사람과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병으로 고통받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가족을 포함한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처지가 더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돌봄을 받지 못하고 혼자 진영 밖에서 살아야 하는 환자는 오직 하나님의 치료만을 고대하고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위생 상태가 청결하지 못했을 고대 사회에서 나병은 다양한 경로로 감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병이나 각종 전염병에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청결을 유지하며 신경을 쓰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코로나가 한창 극성을 부릴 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개인위생에 신경 쓰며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오늘날은 의학의 발달로 고대 사회보다 치료받을 수 있는 좋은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염병은 우리의 삶을 모든 일상으로부터 잠시 동안 단절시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정결하게 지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것이 육체의 질병이든 죄에 물드는 것이든 자신을 병들게 하는 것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나병이 쉽게 전염시키듯 죄도 빠르게 전염시키는 속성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나병 환자를 고치신 후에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며 율법을 잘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답게 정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죄가 우리 안으로 들어와 우리를 가두고 격리시키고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지 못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오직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 있을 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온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미 온전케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미 온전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기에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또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하루를 정결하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 주님처럼 긴 호흡의 기도와 깊은 호흡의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샘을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체의 질병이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제사장은 자세히 살펴서 진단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병 판정을 받으면 공동체에서 분리되어 격리 생활을 해야 했기에 최선을 다해 청결을 유지했을 것입니다. 제사장이 정하다 판결 내리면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것처럼 죄로 인해 우리의 심령이 병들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유지할 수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정결함을 받은 백성답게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